저는 라스페치아에 있는 리아라는 어, 무세오에 왔습니다. 여기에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이 있다고 해서 어, 그걸 보러 들어왔는데요. 지금 일 층은 어, 여러 가지 예, 조각이나 이런 음, 교회에서 썼던 집기류 그런 것들도 있고, 이거는 아마 상아 제품인 것 같아요. 상아로 조각한 것 같고요. 에서 쓰던 이런 함, 상아로 만든 뭐 예수님과 이런 개인이 들고 다니면서 볼 수 있는, 집안에 놓을 수 있는 것들이 있네요. 아마 촛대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상아로 만드는 성모상들, 스테인드 글라스를, 원형 스테인드 글라스를 전시해 놨네요. 일하는 사람, 아마 돼지 키우는 사람, 나무 자르는 사람, 뭐 수확하는 사람 이렇게 해놨네요. 여기에는 이제 그림이 전시되어 있네요. 한번 자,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려하게 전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브리헬이 그린 이 정물하고요. 또 어, 신선한 살아있는 포도 그림이 좀 눈에 띄네요. 아, 일 층인데요. 아, 어, 이 표정 보세요. 아, 근데 애들이 와서 너무 신기한 거는 물감을 사용해서 활동을 하고 있네요. 와, 이게 참 가장 메인인 것 같습니다. 성모 마리아와 예수님과 그 다음에 세례 요한, 어, 어릴 적의 모습을 그린 것 같습니다. 음, 중세 아니, 의 그림들이 있는데 좀 유명한 사람들, 이건 티치아노가 그린 거고요. 좀 유명한 사람들의 작품이 조금 몇 개 있네요. 천사들과 함께 있는 어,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림이고요. 까리아니가 그렸습니다. 틴토레토가 그린 예수 그리스도. 이 자화상도 여기에 있는 거 보니까 좀 유명한 것 같은데, 뭐 작자는 이름이다 야코포 파루치.
이 그림은 라파엘로의 공방에 있는 사람이 그린 그림인데 정확히 누가 그렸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역시 좀 라파엘로나 다빈치의 그림을 보면은 화면 처리가 정말 부드러워요. 자, 이 그림은 놋가 그 딸, 어, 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있는 장면 같네요. 아, 여기 피리 부는 소년이 있네요. 피리 부는 사나이. 아, 여기도 중세 그림들이 좀 있고, 어,